첩경에 나오는 사주인데 뭐라 그러냐면 사주첩경에 2편에 나와요. 2편에. <clears throat> 이게 제목은 거기서 뭐라 그러냐면은 시모간에 의리가 없다라고 나오는데 기억하셔야 약간 옛날 사주와 요즘 사주에 따라서 좀 다르긴 하겠지만 그래도 이거는 맞아요. 대체적으로. 그건 뭐냐면은 옛날 사람들은 여자의 사주를 볼 때 여자가 사주가 너무 센 걸 안 좋아했어요.
좋지.
왜냐면은 우리가 아시다시피 지금 대부분 보면 신강사주들은 자기 주장이 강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내가 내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집안에서 여자가 소리가 크면 안 좋다 뭐 이러는 거. 그러니까 신강사주들이 대부분의 특징이 뭐냐면은 인수가 강하거나 비겁이 강하거나 뭐 그런 경향이 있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럼 인수가 강하거나 비겁이 강한 사람들의 특징이 뭐예요? 인수가 강한 사람.
공격적이고 먼저 자기 주장하고 그렇지.
자기 고집이 먼저 세잖아.
고집도 있지.
네, 고집이 첫째가 안 꺾잖아. 그리고 비견 겁재가 강한 사람들도 금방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성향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응?
그 공격적인 부분이 있고, 굉장히 공격적인 게 있어요.
응. 네, 맞아요. 예, 예, 예.
자기가 강하니까 그냥 재지 않고 가 그냥.
예, 예, 예. <laughs> 네, 맞아요. 그냥,
약한 사람은 일단 째본다고 그러지. 간 보고 대드는데 센 애들은 그냥 대들어.
그러니까 간보고, 야, 맞아, 맞아.
아예 부딪히고 보자고.
신야 확실히 달라.
그렇지.
확실히 달라요.
어.
예. 그러니까 이제 사회생활을 하시다 보면 그게 왜냐면 우리가 생각할 때 신약은 식재관이 많은 거잖아요.
그럼
그렇죠.
아무래도 식재관이 많은 거는 이 나 말고 바깥 기운에 더 많이 노출되어 있는 거잖아요. 바깥에 대해서 더 많이 눈치를 본다는 거예요.
눈치 보고 영향을 받는다.
네. 근데 인비가 강한 거는 신강사주는 나를 구성하는 성분들이 더 많잖아요. 외세의 눈치 보는 것보다 내가 더 먼저기 때문에.
자신감보다
네.
일단 부딪히고 봐.
나도 신강은 돼봤으면 좋겠어.
이게 완전히 틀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대체적으로 옛날 사람들은 시부모라고 그러면 우리가 여자들이 일단 접고 들어갔잖아요. 친정 엄마들도 결혼할 때, 뭐, 딸 눈치 안 보기 위해서 혼수 갖다 들이밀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저기 뭐야 여명에서 시모는 관이야?
여자에서 시모는 재예요, 재.
죄야?
예.
아, 그래?
편재.
현재?
특히, 예. 재, 편재 다 해당돼요. 근데 왜냐면은, 자, 보세요.
예.
이게 나라는 사람이 지금 여자예요. 여자예요. 그런데
남편. 그 남편은
나라는 사람을 뭘로 할까요? 화라고 볼게요. 병화라고 볼게요. 여자니까. 병화라고 봤을 때 남편은 뭐가 돼요?
남편은 관이니까 수,
수지.
걔 수잖아요.
임수가
수인데 정관으로 보면은 계수로 보잖아요.
수,
예? 그러면
그래서 인성,
그러면은 여기서 이 계수를 밀어주는 게 뭐예요?
금이지.
금이죠.
어,
예? 금이죠. 그런데 이 계수한테 정인이 엄마일 거 아니에요.
그렇지.
어? 그러면은 이렇게 되거나, 이 색깔 잘못했네. 이렇게 되거나 이렇잖아요. 예? 그러면 병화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건 뭐예요? 금이잖아요. 재잖아요.
재죠, 재.
편재잖아요.
형제.
예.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거는 계수가 남편이고,
남편의 인성이 재다.
예, 남편을, 그렇죠, 밀어주는 게 남편의 정인이 되고, 예, 인성이 되고, 그리고 그러면 이 병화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게 재가 되는 거예요.
재가 되면서 시모다. 아, 인성. 그렇지. 병화의 입장에서는 이게 재다. 이게 곧 시부모다.
예. 예. 네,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 얘기구만.
예. 근데 그게 부모 자리에 있으면 더한 거지. 완전한 그렇게 되는 거죠. 부모 자리에 있으면.
아하, 부모 자리 있으면 그런
네. 예. 예, 그러면은 이 사람 입장에서 봤을 때는 여자 병화예요? 5월이에요? 아, 재계절이에요? 인성 있어요? 병인일주 생지 끼고 있어요?
이야, 세네.
장생지야? 그러면 순수하게 막 나가는 스타일이잖아. 장생지의 병인일주는 사람이 참 뭐라고 하나, 이게 거리낌이 없어. 그런데다가 오, 병화 1호까지 있어. 막강해. 이렇게 되잖아요. 네. 그럼 남편 어디에 있어요?
남편은 또 뒤로 있네.
수. 여기 있잖아요, 여기.
남편 둘이겠네.
밑에도 있어.
네. 근데 여기는 보세요. 무게합했죠.
아, 예.
있으나 마나 하죠.
아, 그러네.
밑에는 있죠. 근데 요 사 계수 어때요? 완전히 이런 거는 적수오건이에요. 이 많은 불덩어리에 휘리릭 날아갈 것 같잖아요.
불 위에 올라가는 그러네.
그럼 뭐야? 남편이 천간으로 봤을 때는 분명히 있어. 있는데 너무 무능해. 그런데 지지에서 힘 있잖아 라고 생각하겠지만 이 많은 화에 이 수가 버틸까요? 쉽지 않아. 그러면 이 여자 입장에서 금은 어디에 있어요? 시어머니? 요 안에 있잖아요. 요 안에.
예. 그럼 뭐야? 나의 록 안에 시어머니가 들어있는데 원래 여기 있어야 되잖아요. 부모들이 한 요 정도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요 뒤끝에 가 있잖아요. 나의 록 안에 있잖아요. 남편은 무능해요. 그럼 내가 마음대로 자꾸 휘두를 수 있는 거예요.
어, 안 좋지.
그럼 사이가 좋겠어요? 안 좋지. 그럼 여기서 보세요. 자, 정화예요.
아, 누가 자꾸 휘두르는 거야?
경,
얘가 자꾸 휘두르죠. 다 나의 록인데 나의 록.
아, 아,
에,
내 힘 안에 시어머니를 마음대로 컨트롤할 수 있는 힘이 있는데
아, 아,
경금이 이제 시부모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래서 보이잖아요.
시부다. 예.
큰 게 쳐져나가고.
어,
응. 그렇잖아요.
어, 남편은 무능하고,
그것도 안,
남편은 무능하고
야,
시모는 그냥 힘없고,
힘없고 왜?
내 세상이다.
내 세상이다. 그러면 사이가 좋겠어요? 안 좋죠. 그러면 여기서 보면 정화예요. 자, 정화가 4월에 태어났어요.
힘도
그런데 여기 또 있어요. 또 있어요. 뭐야? 이거 다네?
야, 이거 완전, 완전 신강이네.
완전 다네.
그럼 저는, 이거는 종사주로 봐야 되겠다, 이거.
이거는 있으나 마나 하잖아.
많아.
이거 휘리를, 이거는 과부사주예요. <laughs> 거의.
과부사주지. 아까 본 거.
예. 이 남편 날아가는 거죠. 수국화. 맞죠, 남편? 그 남편 날아가는 거죠. 그러면 할머니 어디 있어요? 시어머니 여기 있잖아요. 여기. 시어머니 화 안에서, 이 많은 화 안에서 아무런 힘빨을 못 발휘한다. 그러면 뭐 끝난 거죠.
그렇죠. 아들이 없으니 뭐.
그렇죠.
아들이 없으니 뭐 힘없어.
아, 아들 없으니 힘, 아, 정확한 말씀이시. 그럼 여기도 병인일주예요? 병화예요? 그럼 여기서는 얘는 목이 이렇게 강해요. 그럼 목생화 됐잖아요. 그럼 여기서도 수생목이잖아요. 또 화잖아요. 여기서 또 목생화잖아요. 그럼 이 기운이 거의 다 자기 기운으로 몰아가는 거잖아요. 이 관까지 끌어들였잖아요. 어? 이 관이 여기서 보면 남편이잖아요. 이거는 뭐냐면 수생목 목생화 되잖아요. 관인상생이잖아요. 월에 남편이 있잖아요. 남편이 지지에서 목생화 먹고 살아라 이렇게 해주니까 지지에서 돈 열심히 일해갖고 사회에서 일해갖고 열심히 갖다 주는 거예요. 공주과예요.
어,
그 여자는 뭐? 돈에 딱 합을 치고 있잖아요.
음.
<laughs> 그럼 할머니 어디 있어요? 시어머니? 요 안에 있겠죠.
그럼 여기 힘 발휘하기가 쉽지 않죠. 거의.
거의 다 신강이네, 그러면. 여자들이 신강해야?
자, 이제 공통점이 자꾸 나오시죠?
아, 그러네.
그렇게 보시는 거예요.
여자 신강하면 안 돼.
어. 아유, 아유, 뭐,
아니, 그렇게까지 보시지 마시고, 여기 보세요.
다 손보대야지. 아우.
자, 이게 5월이에요. 5월의 경금은 힘이 없어요.
미친년들.
사실 한여름의 경금이 힘이 없는데 이 불을 여기서 식혀요.
추미애 같은 애들. 그냥
여기서 식혀요. 여기서 있어요. 토, 토 이렇게 됐어요. 그런데 이 화를 어떻게 되냐? 화생토, 토생금이에요. 그죠? 그럼 이게 남편이잖아요. 네? 그럼 여기도 이 여자도 관인상생된 거예요. 남편을 다 내 쪽으로 끌어온 거예요. 그러면은 남편이 월에서 열심히 일해가지고 이 여자를 부양해줬잖아요. 공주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 여자 얼마야? 너무 신강해. 그럼 뭐야? 이 여자는 인수가 강해서 신강한 거잖아요. 네? 자기 고집을 웬만하면 꺾겠어요? 안 꺾겠어요. 남편이 오히려 네 하고 하주는 거죠. 네 하고. 그럼 그거를 보는 시어머니가 속이 터지겠다. 그럼 시어머니 어디 있어요? 재잖아요. 요 안에 다 정재로 돼 있잖아요. 여기는. 아무런 힘빨이 없어요. 응? 목이 예를 들어서 운에 와갖고 탁 쳐갖고 뭐 편재가 드러나면 몰라도 이거는 그냥 내 모든 거 서포트예요. 이 기운이 사주의 모든 기운이 어떻게 경금한테로는 다 간 거예요.
총격이네 저거.
맞아, 총통경이 <laughs> 한 집안에 완전히 그런 거죠. 그럼 자, 여기 사주를 보면, 그럼 여기서 보면은 아니, 다 한 다음에 보겠어. 그럼 여기서 보면은 해월의 무토예요. 한겨울이에요. 여기도 물이 있어. 여기도 물이 있어. 금생수야. 금생수야. 근데 내 이 수는 이 뭐야? 장생지까지 갖고 있어요. 이렇게 돼요. 그러면 수기운이 이렇게 강한 데다가 이게 다 밀어주잖아요. 그럼 수기운이 굉장히 강해요. 이거는 재다신약이잖아요. 어? 재다신약인데 재생관까지 하잖아요. 그 물을 가지고. 그럼 여기서 이게 남편이잖아요. 남편을 밀어주잖아요. 내가 사회생활에서 내 일지에서 정말 쎄빠지게 쎄빠지게 이래가지고 뭐 다 남편 모양으로 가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 사람의 시어머니는 어떻게 해요? 시어머니는 여기가 시어머니잖아요. 시어머니잖아요. 다 편재잖아요. 편재, 편재. 이것도 재잖아요. 이 편재가 막강하게 록을 차지하고 있잖아요. 이 시어머니가 어떻게 되겠어요? 일찍 결혼해가지고 시어머니 만났지만 뭐라 그러겠어요? 내가 뭐라도 해도, 내가 하는 말, 내가 하는 행동들이 다 이 시어머니한테 다 들어가는데 이 시어머니는 내 아들, 내 아들 하고 가는 거잖아요. 이 여자는 도움 받을 데가 어디 있어요? 화가 없잖아. 토도 없잖아. 이 어떻게 보면은 천에 시집 가갖고 천에 고아생하는 거잖아. 그러면 이때는 여자가 힘든 거죠.
여자가 힘들지.
예, 여자가 힘든 거죠. 시부모랑 이건 시부모가 귀신이지, 귀신. 완전히. 그럼 이 사주는 보면은 병화일간인데 이 오화에 록 하나 있는데 가을이에요. 어? 그런데 오씨 금이 이렇게 강해. 근데 여기다가 화도 식어. 내가 하는 일이 식신 생재로 가잖아요. 어? 그 식신생재 금 강한 기운들이 어떻게? 재생관, 재생관으로 가잖아요. 그러면 이 처음에 이 남편이잖아요. 어? 남자가 다르잖아요. 첫 남자 결혼하고 둘째 남자 결혼할 수도 있지. 이 남자는 응? 금다수탁이잖아요. 어? 너무 어리석은 거야. 우둔한 거야. 여기 갔어. 두 번째 남자 만났어. 두 번째 남자 만났어도 내가 힘을 못 받는 거예요. 왜? 나의 힘이 여기서 식혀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첫 남편 만나서 결혼을 해도 힘들고, 그래서 둘째 남편 만나서 결혼을 했는데도 힘 받기는 쉽지 않다. 여기서 예를 들어서 인목 정도가 돼야죠. 이민돼야지 이 남자가 인호 합해갖고 나를 확 밀어주는데 뭐야. 여기서 첫 남편 만났을 때 이게 재잖아요. 이게 시어머니잖아요. 부모 자리에. 이게 귀신이잖아요. 시부모가 너무 왕왕왕왕 하니까 이 아들은 어리석해지는 거예요. 이 아들이랑은 못 살겠는 거예요. 두 번째 수가 다르니까. 결국은 뭐다? 여기 사주에서 보면 옛날 사람들이 여기는 너무 비겁과다잖아요.
인성과다잖아요. 이것도 뭐 비겁이랑 이건 인성이네요. 같이 있네요. 이거는 비겁과 인성이 같이 들어있네요. 이렇게 센 사주들은 시부모랑 같이 살기 쉽지 않다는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이건 옛날이라 그러면. 그리고 또 하나 이거는 재다신약이잖아요. 둘 다. 재다신약 사주인데 이 재가 재생관을 하잖아요. 그럼 이 재가 기신이잖아. 왜? 신약인데 관이 강해지면, 신약은 관이 강해지면요, 관이 살같이 느껴져요. 신강사주는 관살이 있으면 내가 강하기 때문에 그거를 오히려 혼잡을 상관이 없는데, 신약사주는 신약하면 할수록 그 관은 오히려 살의 느낌이 드는 거예요. 너무 힘든 거예요. 그럼 이게 힘든 거가 되는 거예요. 왜? 시부모 때문에 더. 그럼 이 사람들은 이게 싫은 거예요. 자연히. 뭘 해도 만족을 못 시켜. 이 사람한테는. 그래서 재다신약 사주가 재관을 밀어 올릴 때는 시부모와 사이가 안 좋아요. 이거는 지금도 통용이 돼요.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저런 사람 사주는 떨어져 살아야 돼.
떨어져 살아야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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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멀리 떨어져 사는 거야.
네, 네, 네.
한 사람은 미국 살고 한 사람은 한국 살고.
근데